Talking to the
안녕하세요, 파이TV입니다. 오늘은 파이코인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이코인 전송 문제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파이코인이 OKX로 전송이 가능했지 않습니까? 가장 먼저 OKX로 전송이 가능했는데, 저는 그 파이코인 공식 재단에서 OKX에 파이코인을 보내는 거에 대해서 인정하지 않았다. 실제적으로 아직까지도 파이코인 공식 재단에서는 OKX에 그 파일을 보내는 것에 대해서 인정하는 내용을 아직까지 올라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나는 올라올 때까지 그 OKX에 파일을 보내는 거를 보류해야 된다. 재단에서 파이코인을 보내는 걸 인정할 때까지 보류해야 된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계속 대기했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직까지 파이코인 재단에서는 OKX에 파이코인을 보내야 된다고 인정하지는 않았는데, 중요한 것은 OKX에서 먼저 인정하는 것을 올려버렸습니다. 이제 OKX 재단에서 이거 올렸어요. OKX 재단에서 올린 내용인데 실제적으로 파이코인 재단하고 협약이 됐다. 그러고 통합됐다는 것을 파이코어 팀이 인정했다는 톡을 올려버렸습니다. 트위터 올렸기 때문에 아마 이게 이제 그동안 OKX도 공식적으로 인정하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파이 재단에서 인정받았다는 내용은 안 올렸어요. 그러니까 그 지갑을 갖고 있는 걸로 봐서 정황상 파이코인 재단에서 인정하지 않으면은 어떻게 OKX가 지금 오픈 네트워크가 아직 안 됐단 말이에요. 오픈 네트워크가 되려면 3일 기다려야 되지 않습니까? 그죠? 3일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3일 지나면 자연스럽게 지갑 주소가 그 파이코인 재단에서 인정하지 않아도 네트워크 오픈됐기 때문에 지갑 주소를 가져올 수 있어요. 근데 폐쇄형 때는 못 가져와요. 원래는 파이코인 재단에서 지갑 주소를 줘야지만 지갑 주소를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아직 오픈 네트워크가 아니니까 기다리자, 나는 이렇게 말했고 실제적으로 그렇게 할 생각이었는데 이제는 OKX에서 공식적으로 입장 발표를 했습니다. 트위터 입장 발표해서, 물론 이게 OKX 월렛이긴 한데 같은 재단이니까 같은 재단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어쨌든 이제는 인정해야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이제는 인정해야 되지 않나 생각. 그래도 지금 이 영상 찍기 전에 또 파이코인 재단 직전에 들어가서 다 확인해 봤어요. 파이코인 재단에서는 이게 그 정식 파이코인 재단에서 그냥 OKX 그 다음에 파이 보내는 것에 대해서, 파이코인 보내는 것에 대해서 어느 그러니까 인정했다 이렇게 띄워주면 될 텐데, 재단에서는 끝까지 말하지 않지만 그래도 정황 증거상 OKX가 아마 파이코인 재단하고 밀약으로 협약이 돼 있을 거다. 그 다음에 뭐 스탠포드에서도 관계가 돼 있고 파트너십도 있으니까 당연히 OKX한테 가장 먼저 지갑 주소를 줬을 거다. 당연하지 않겠냐. 그러지 않고 그 OKX가 지갑 주소 가질 수가 없다 이렇게 생각했잖아요. 그건 저는 어떻게 했어요?
아니, 확인되기 전까지는 우리 파이코인 얼마나 중요한데 확인되고 보내자. 확인 전, 시간 남았다. 20일 전까지. 그랬는데 이제 저는 OKX 재단에서 이 확인하는 게 공식적으로 올라왔습니다. 오늘 올라왔습니다. 오늘 방금 올라왔기 때문에 이제는 OKX에 보내는 게 거의 합법적으로 인정되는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보내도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사람들은 OKX만 조금 된다고 생각하는데요. 아닙니다. 비트겟도 지갑이 뚫혔답니다. 그러니까 비트겟도 이제 공식적으로 이제 파이코인이 허락했다는 이런 트위터라 그 다음 공식적으로 띄우면 좋겠지만 어쨌든 비트겟 거래소에도 주소 받았다고 그럽니다. 그리고 또 PCM 지갑에서 왜 OKX나 비트겟, 이제 비트겟도 파이코인을 보낼 수 있어요. 비트겟도 지갑이 생겼습니다. OKX 제일 먼저 생기고 비트겟 생기고 그 다음에 또 세 군데 네 군데, 지금은 세 군데까지 생겼다고 그래요. 지금 OKX만 지갑 주소 갖고 있는 게 아니라고 그럽니다. 하나씩 하나씩 풀어주고 있는 중이라고 그럽니다. 아시겠죠? 그 와중에 이제 그러면 이제 PCM 지갑에서 OKX로 지금 파이코인을 보낼 수 있느냐? 그 다음에 PCM 지갑에서 그 다음에 비트겟으로 파이코인을 보낼 수 있느냐? 그거를 제가 이제 재단에 물어봤더만 그건 안 된대요. 그러니까 내가 왜 안 되느냐 물어보니까 PCM 지갑은 그 개인 지갑까지만 전송이 되는 거래요. 그러니까 PCM 지갑 자체가 개인 지갑 기반이래요. 그러니까 이제 파이코인 우리 지갑이 개인 지갑이잖아요. 그죠? 그 다음 메타마스크도 개인 지갑이잖아요. 예를 들어, 그죠? 그 다음에 그 또 큰 개인 지갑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 외에 개인 지갑이 많지 않습니까? 콜드 월렛도 있을 테고. 어쨌든 각종 개인 지갑이 많이 있거든요. 전 세계적으로. 근데 가장 크게 알려진 게 뭐 메타마스크겠죠. 그런 게 있죠. 근데 우리 파이코인, 우리 지금 재단에서 운영하는 개인 지갑도 개인 지갑이잖아요. 쉽게 말해서 개인 지갑으로 끼리만 PCM 지갑 이동이 되는 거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PCM 지갑 쓰는 사람은 파이 지갑으로는 자연스럽게 이동이 됐던 거였고 그런 거였는데, 그러면은 왜 거래소를 못 옮기냐 이러니까 PCM 지갑 재단에서는 이제 거래소에서도 파이코인을 입출금할 수 있는 기능을 열겠다고 그러는 겁니다. 열겠다. 기다려달라. 열겠다 이런 겁니다. 안 하겠다는 게 아니고, 어쨌든 PCM 지갑에 파이코인 있으신 분들은 OKX에 파이코인을 보내고 싶으면 재단에서 이제 그 지갑 주소를 뚫겠다고 이야기했으니까 업그레이드 하겠다고 발표했어요. 업그레이드 하겠다 발표했고, 그러면 야, 난 PCM 지갑 있는 거 빨리 이제 OKX나 비트겟을 보내야 되는데 업데이트까지 어떻게 기다려 이럴 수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다시 파이코인 지갑으로 보내래요. 그러고 나서 파이코인 지갑에서 OKX로 보내든지 비트겟으로 보내든지 보낼 수 있다고 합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제가 약간 돌다리 두드려가는 식으로 해서 했던 영상이었지만 어쨌든 결국은 OKX가 이게 공식적으로 협약이 된 걸로 공식으로 트위터에 떼었기 때문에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는 OKX로 파이코인을 보내는 것에 대해서 이제 불안하지 마시고 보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평범한 사람이 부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